운수 한번 보자.
네.
어떻게 나오나.
네, 오랜만에 선생님과 이제 특별한 인연이 있는, 어, 인연인, 인연일까 아닐까, 뭐 나름 인연은 있습니다, 선생님.
네. 아, 그래요?
예.
<laughs> 누굴까?
가수 임영웅 씨. 네.
아, 독보적인 행보를 언제까지 할 건지.
네.
음, 인성이 된 분이라서 너무 여유 있게 천천히 가서는 안 된다는 거.
음,
존재감이 이제 높은 사람, 인지도가 이제 상, 하이, 상 위에 있잖아요.
네.
완전 상상 위에 있는 사람이니까 조금 더, 음, 방송 활동이나 그 대중들한테 보여지는 거, 이런 거 좀 애를 쓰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올해 운세가 대길하지만은 못해요. 올해는 또 삼재에도 있지만 상당히 고독과 외로움, 이게 뭐, 이게 뭐냐면 몇 년 동안 독보적인 행보를 해오셨잖아.
네.
그러니까 본인에 대한 회의도 좀 해보실 거고, 또 지난 시간도 돌이켜 볼 거고, 여러 가지로 또 발전에 발전에 발전을 해야 되는 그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위축되고 부담 느끼고 음, 불편하고, 그래서 마냥 행복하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사람이 명예를 가지면 가질수록, 금전을 지면 질수록 더 그 막중한 책임감이라는 것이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할 걸로 보여요.
네. 음,
그래서 양어깨에 짊어진 짐이 그닥 가볍지는 않다. 어. 그래서 올해 운세가 아, 그렇게 좋지 못하고 하는 거는 고독해요. 올해 쓸쓸해요. 그래서 밖에 활동도 많이 하고 뭐 행, 행사도 많이 하고 뭣도 많이 하고 하시겠지만 홀로 있는 시간, 창작의 시간이 무척 길고 많을 거라고 예측을 해봐요.
음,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많이 가질 것 같아요, 이분이.
네.
근데 자꾸 이분이 자꾸 혼사 얘기가 나오거든요.
진짜요?
예. 그러면 우리 대중들은 모르지만 개인사로는 소개나 이런 인연이 많이 다가오는 수예요.
음,
음, 여기서 이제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아무리 혼사의 기운이 강하다 하더라도 주변에서 만류하면 본인의 몸이 본인 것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어, 결정적인 그런 이게 확정이나 결정은 못 하시겠지만 혼사의 기운도 강하다.
네.
그리고 자꾸 그 아픈 모습이 보여요. 다리가 다치지 않을까.
네.
음, 각별히 어, 오른쪽, 난 자꾸, 저는 왼쪽은 느껴지는데 자꾸 오른쪽 어, 다리 부상을 좀 신경 쓰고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모습이 자꾸 비쳐 보이네요. 그래서 갖고 있는 명예를 잘 쓰기 위해서 올해는 다지고 다지고 또 다지고 어, 본인을 내려놓고 자꾸 내려놓는 훈련을 하다 보니까 좀 고독과 외로움과 싸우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다고 이분이 뭐 지금 몇 년의 스케줄을 갖고 계실 텐데 자기 내 감정대로 기분대로는 못하겠지. 그죠? 음. 뭐 있는 대로 대, 대중과의 약속이고 본인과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활동하고 움직이고는 있으나 내적 갈등, 고독은 어떻게 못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고독을 창작의 시간, 그러니까 작곡이나 작사로 이어간다 그러면 어, 십 년 후에 쓸 재료를, 응? 쓸 목을 어, 올해 내년에 많이 저축, 저장해 놓지 않을까. 음. 참 마냥 즐겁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벼가 익으면, 응? 고개를 스스로 숙인다고. 그러니까 철이 들고 나이가 들어가는 그런, 음, 모습이 보여요. 철 안 들어야 되는데. <laughs> 겸손은 해도 철을, 철이 안 들어야 그냥 천방지축 자유분방하게 뛸 수 있는데, 철이 드는 것이 원래도 일찍 들었지만 이제 올해는 철이 좀 바짝 들지 않을까 싶어요.
결혼을 하게 된다면 어떤 여성과 좀
음. 어, 저는 그 운동선수 같은 사람이 보여.
운동선수.
오. 이건 모르겠어.
네.
머릿속에서 이, 이, 내 머릿속에 있는 건지 신령님이 보여주신 건지 김연아처럼 이렇게 그 그런 분이 보여요.
네. 네. 아,
어. 연예인은 아니고 일반인은 더더욱 아니고.
네. 예체능.
어, 그 기운이 그렇다고 뭐 무용을 하거나, 응? 그런 분도 아니고 그런 분이 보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결혼하면 잘 사나요?
이분은 음, 본능적으로 순종형이거든요.
네. 네.
가정, 그러니까 가정적이거든요.
네.
결혼하면 잘 사시죠. 단 서른일곱을 넘기고 혼사를 하셔야 되겠지. 음. 예, 혼사운이 온다고 해서 바로 결혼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좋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